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특별법이 우여곡절 끝에 국회 첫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국비 지원이나 예비 타당성 면제 등 핵심 내용은 지켜졌지만 중추공항, 활주로 길이 등의 쟁점 사항은 결국 삭제됐는데요. 해당 내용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천용길 뉴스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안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 소위를 통과하고 국토위 전체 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네.
우선 그동안의 과정 먼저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이번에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어, 통합신공항 특별법과 관련해서 법안이 세 개가 올라왔었습니다.
네.
이 추경호 의원과 주호영 의원, 그리고 이제 홍준표 의원 시절에 이 발의한 법안까지 이 세 개 안이 올라왔었는데요.
네.
이 각각 조금은 차이는 있었지만 어쨌든 대안으로 지금 특별법이 첫 법안 발의 이 년여 만에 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어, 이 특별법이 중요했던 이유가 기존에 있던 군공항 부지를 개발해서 어, 새로운 공항을 짓는데 이 비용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
네.
만약 이 비용이 넘어서게 되면 어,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부담해야 되는 이 부담분이 많기 때문에 이 과연 제때 추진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었는데요. 일단, 어, 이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초과되는 비용에 대해서는 이 예산은 국비로 지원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지게 됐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도 이 민간 사업자가 이 부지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추가되는 비용에 대해서 걱정 없이 개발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민간 사업자 시행 과정에서도 선정 과정에서도 이 조금은 속도를 낼 수 있게 됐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제 국회 본회의만 남아 있잖아요.
네.
좀 비슷한 형태인 어, 뭐 쌍둥이 법안이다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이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 역시 지금 논의 단계에 있습니다.
네.
이게 왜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과 관련이 있냐면 지금 국회 의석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정당은 여당이 아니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네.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대다수 있는 이 광주 지역에서도 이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좀 숙원 사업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 대구 경북 공항 특별법이 통과가 되고 이 광주에서도 통과가 된다면 이 국회 본회의에서도 무리 없이 이 통과될 수 있을 거다.
네.
이런 기대 때문에 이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 역시 좀 관심을 갖고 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이 활주로 길이와 같은 일부 조항이 삭제가 됐다고 들었습니다. 이 구체적으로 어떤 조항이 왜 빠진 건지 궁금합니다.
네. 네, 예, 우선은 포함된 조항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기부대 양여의 부족분을 국비로 지원한다는 내용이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게 중요한데요. 공항을 지으면 공항만 짓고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주변에 도로도 건설해야 되는데 이 인허가 과정에서 하나하나 사업마다 인허가 과정을 거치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네.
이걸 인허가 과정을 좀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이 좀 포함이 됐습니다. 다만 활주로 길이가 삼천오백 미터 이상 되도록 짓는다. 그리고 개항 시점은 이천삼십 년이다.
네.
어, 또 한 가지가 중추공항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조항은 이번에 논의 과정에서 빠지게 됐습니다.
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걸 포함하는 안을 주장을 해왔었는데 이 부산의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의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이 빠져 있거든요.
음, 네.
없는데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에만 이 내용이 들어가게 되면 과연 국가 예산이 한정적인 가운데 대구 경북 신공항에 이만큼의 예산을 투입하면 가덕도 신공항이 늦어지는 것 아니냐 때문에 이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이 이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에 대해서 좀 반대 입장을 냈었거든요. 그래서 이 대구 경북 지역과 이 부산 지역 의원들이 좀 절충안을 찾게 되면서 이 부분은 빠지게 됐습니다.
네, 이 절충안을 찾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어쨌든 이런 조항의 삭제가 우리 지역 신공항 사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네, 활주로 길이가 왜 중요했냐면요. 지금 대구에 있는 대구공항의 경우에는 미주나 유럽까지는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활주로 길이가 짧기 때문인데 일정 정도 활주로 길이가 되어야지 어, 이 미주와 유럽 비행까지 가능해지게 되고 이 수용할 수 있는 이용자도 늘어나게 되고 화물 물류까지도 담당할 수 있게 된다.
네.
이게 대구와 경상북도의 이 바람이었는데 사실 이게 명시가 되면 계속 반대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조항은 빠지게 됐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길이가 정해진 건 아닙니다. 어, 앞으로 남은 과제인데요. 대구 경북에서 얼마나 활주로 길이가 필요한지 설득해야 되는 지금 과정은 앞으로도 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이 예타 면제, 그러니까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인데요.
네.
우선 예비타당성 조사가 뭔지 먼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국가 예산을 쓰는 데 있어서 규모가 작은 사업의 경우에는 지방정부에 편성을 하고 지자체가 그냥 시행을 하면 됩니다.
네.
근데 규모가 큰 국비 사업의 경우에는 이 돈을 이만큼 써도 되는지, 비용을 투입했을 때 비용 대비 시민들이 얻게 되는 편익이 있는지를 조사하게 됩니다.
네.
이 단계가 예비타당성 조사인데요. 만약 일정 수준 이상 단계를 넘어서지 못하면 국비를 쓰지 못하도록 이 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앞서 언급했지만 공항을 짓고 주변의 철도나 도로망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과연 이만큼의 돈을 들이는 게 의미가 있을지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게 되면 도로할 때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고요. 또 철도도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고 배후의 산업단지도 또 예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게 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결국 공항은 문을 열었는데 주변에서 작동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공항 활성화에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한꺼번에 좀 면제하는 내용이 포함된 것은 이 공항 개항 시점과 활성화에 있어서 우리 지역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의결에 앞서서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이 반대 의견을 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나요?
네, 어, 정의당 이 심상정 의원도 반대 입장을 냈고 정의당의 이정미 대표가 어, 대구를 방문한 자리에서 이와 같은 입장을 재차 밝혔는데요.
네.
에, 일단 현재 대구에 있는 군공항, 민간공항 역시 소음 피해 때문에 주민들이 많은 민원을 호소해 왔습니다. 이 소음 피해 민원이 호소한 지가 벌써 삼십여 년이 다 되어 가거든요.
네.
예, 처음부터 공항을 지을 때 이곳이 소음 피해가 있었냐? 그렇진 않았습니다.
아, 네.
당시에는 대구 외곽에 군공항을 지었었는데 도시가 점점 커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공항 주변에 사람들이 거주하는 시설도 들어서게 되면서 이 소음 피해를 호소했는데 지금 의성과 군위 역시 어, 지금은 사람들이 적게 산다고 하더라도 이 공항이 관할하는 구역, 소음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을 한꺼번에 다 매입해서 넓은 범위로 잡지 않으면 이 결국 군위와 의성에도 소음 피해를 입는 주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를 보낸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공항을 짓는 데 있어서 이 소음을 피해를 입을 주민들을 함께 고려해야 되지 무작정 활주로 길이를 늘리고 공항을 크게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주민들의 의견 청취 과정이 앞으로 더 어, 숙고해야 된다 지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정의당은 이 대구공항의 소음 피해를 먼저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인데, 그럼 그동안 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이 소음으로 피해를 입었던 주민들이 어떤 보상을 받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어, 기존에는 보상을 국가가 알아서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이 집단으로 어, 소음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네.
이것이 이십 년 전인데요.
네.
주민들이 어, 소음 피해 소송단을 꾸리고 각자 변호사 비용도 내고 그래서 소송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네.
어, 한 삼 년 정도 한 번 소음 피해 배상금을 받기 위해서 삼 년 정도 걸렸는데 그때 이 국가가 또 지불하게 되거든요.
어, 제가 소음 피해 배상을 받는 지역에 살고 있어서 저도 배상금을 예, 받았습니다만은 이게 기한이 오래 걸리고 국방부 입장에서도 소음 피해 배상금을 계속해서 소송을 통해서 지불해야 되는 이 문제 때문에 어, 대구 경북 공항 이전에 어, 출발점이 되기도 했거든요.
네.
근데 대구뿐만 아니라 광주, 수원, 전국 곳곳에 군공항 소음 피해를 입는 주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소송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이제 이 소송을 하지 말고 어, 소음 피해 주민들의 범위를 정하고 이 보상금을 일괄적으로 매년 지급하자.
음.
이게 작년부터 시행이 됐고요.
네.
어, 지난해에 어, 한 차례 지급이 됐고 올해도 또 이 소음 피해 대상하는 주민들을 상대로 접수를 받고 있는데 모든 주민들이 이걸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 금액이 너무 적다고 해서 우리는 신청하지 않고 개별로 소송하겠다라고 하는 주민들도 여전히 소수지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럼 피해 주민에게 보상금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전에 예방을 하는 것도 중요해 보이는데, 그럼 부지로 확정된 경북의 소보면과 의성 비안면은 괜찮을까요?
네. 아, 이게 관건입니다. 지금 대구의 소음 피해를 입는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밀집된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주민들 숫자는 적습니다.
네.
다만 부지를 넓게 잡지 않게 되면 어, 의성과 군위의 주민들의 경우에는 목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어, 양봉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당장 주민들이 소음 피해를 얻게 되는 것도 있지만 생계에 영향을 끼치는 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정의당 심상정 의원도 그렇고 주민들은 정부가 공항 이전하는 어, 수용 범위를 기존보다 좀 넓게 잡아야 된다.
음.
그래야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거는 아직까지 어디를 어, 수용할지는 확정되지 않았는데요. 주민들의 의견 청취 과정에서 이 범위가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소음 문제가 우선시돼야 한다는 정의당의 의견도 타당해 보이고요.
네.
이제 총 열여섯 단계로 진행되는 특별법이 십일, 십이 단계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과정이 남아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지금 특별법과 무관하게 어, 지금 십일 단계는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 네.
예, 다만 그 다음 단계에 있어서 이 특별법이 중요했거든요.
네.
지금 국방부와 함께 이 합의각서를 체결하게 되는데 어, 어쨌든 간에 군공항을 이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방부와 합의각서를 체결하고 기존에 있던 어, 대구에 있는 케이 투 군공항 부지를 이제 개발하는 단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누가 개발할 거냐. 음.
그러니까 약 십조 원 정도 들어갈 것으로 보이니까 웬만한 작은 기업들은 이 개발에 엄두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이 부지를 개발할 수 있는 기업들이 손에 꼽히는데, 어, 근데 십억 정도 이익을 낼 거라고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이것보다 더 들어가게 되면 누가 할까? 이것 때문에 특별법 통과가 중요했고요.
네.
이제 특별법 통과가 됐으니까 국방부와 합의각서 체결하고 이 사업 시행자를 이제 선정하는 과정이 앞으로 중요하게 남았는데, 요 단계가 끝나고 나면 설계하고 시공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앞서 초반에 언급을 한번 해주셨습니다만 최근 광주 정치권에서 꾸준하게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과 이 티케이 신공항 특별법이 동시에 통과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군공항의 특별법이 걸림돌이 될 거라는 의견도 있고 반대로 도움이 될 거라는 의견도 있는데 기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에, 지금 우리 국회 구도상으로는 어, 이 도움이 됐으면 됐지 이 걸림돌이 될 가능성은 적다고 봅니다.
네. 음. 네.
왜냐하면 좀 상황이 다른 것은 광주의 군공항 이전 특별법은 부지 선정이 아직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구 경북보다는 한창 속도가 늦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어, 괜히 광주 특별법 통과를 기다리느라 좀 발목 잡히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긴 한데요.
음. 네.
결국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통과되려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앞서 언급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과반 이상 의석을 갖고 있습니다.
네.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통과시켜주지 않는 상황에서 과연 우리 지역의 대구 경북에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을 설득하지 못한 가운데 신공항 특별법이 과연 통과될 수 있을까?
네.
예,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됐을 때 어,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역시 좀 함께 빠른 속도로 어, 처리되는데 긍정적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여소야대 정국을 생각을 했을 때 동시 통과가 우리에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어, 그럼 앞으로 이 국비 지원 근거가 마련됨에 따라서 향후 절차가 한결 수월해질 것 같은데요. 이와 반대로 타 지역 정치권에서 이 특별법이 기부대 양여 원칙을 어겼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근거로 물고 늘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이 부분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예, 우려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어, 이 사업 시행자를 선정하는데 이 국비를 투입하게 되는 기준이 처음에 정한 예산을 넘기게 되면 국비를 받게 됩니다.
네.
그럼 사업자 입장에서는 예산을 많이 쓰더라도 본인이 손해보는 게 없습니다.
음.
그러면 애초에 한 십조 원 조금 넘는 정도의 수준의 돈이 들어갈 걸 일부러 약 뭐 십이조 원, 십삼조 원까지 부풀리면 어떡하냐. 이 도덕적 해이 상황을 막을 수 있냐. 기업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이득 보는 건데 이걸 어떻게 통제할 거냐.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십 조 이상에 되는 사업들의 사업자 중에 지금 그동안 거론되어 왔던 기업들이 엘에이치, 예, 공기업 정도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어, 컨소시엄 여러 개 기업체가 참여한다고 하더라도 이 국내에서는 좀 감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큰 규모의, 에, 대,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진행할 수밖에 없는 규모다. 그랬을 때 과연 국민들 눈치를, 어, 안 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어, 게다가 이 지금 내년 총선이 이제 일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총선을 앞두고 이걸로 딴지를 걸어서 자초를 시킨다? 음. 어느 정당이든 어느 지역이든 이 대구 경북에서 이 정치적 지지를 얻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쉽게 딴지를 걸 수 있을까? 어, 그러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기 위해서 어떤 점들이 필요할지 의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에, 혹시 기존의 대구공항을 좀 이용해 보셨나요?
아니요, 아직 없습니다.
네, 아직 없으시죠.
네.
예, 주로 해외에 나갈 때 가까운 이 동아시아 지역을 다닐 때는 어디를 주로 이용하시나요?
보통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예, 이 대구와 부산의 영남권에서도 이 부산공항과 대구공항을 두고도 인천과 김포공항을 이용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비행기 편수가 예, 인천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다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 이번에 대구 경북 신공항이 추진이 되고 완공이 된다면 기존의 대구공항보다는 규모가 더 이 커진 이 공항이 만들어지게 될 텐데요.
네.
어, 우려가 되는 부분은 우리가 앞서 살펴봤지만 첫 번째는 의성과 군위의 지역 주민들에게 어떻게 피해를 최소화할 것인가. 기존의 농사나 이 과수 일을 하고 있던 양봉 농가까지 포함해서 이들에 대해서 이 지원과 대비책을 마련하는 게 첫 번째고요. 이 두 번째는 앞서 살펴봤지만 시행사를, 어, 사업 대행사를 빠르게 선정하는 것이 이천삼십 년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 대구경북 신공항에 있어서 중요한 과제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 법안 통과 때문에 국회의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어, 사업 시행자를 찾기 위한 지자체, 대구시와 경상북도의 시간이 도래했거든요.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 세 번째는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부정적으로 좀 하나를 보자면 애초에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이야기가 나올 때 개항 시점이 이천이십육 년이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런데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부지 선정하면서 시간이 연기가 됐습니다. 그때가 이천이십팔 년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이제는 개항 시점이 이천삼십 년입니다.
네.
그러니까 속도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속도가 나지 않을 때 어, 지역 주민들의 실망감이 있을 텐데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실제로 실행 가능한, 개항 가능한 시점을 어, 아주 투명하게 시민들한테 공개하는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의 역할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공항 특별법 현황부터 향후 과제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 헬로 이슈토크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